아, 아, 둘째 날 아침입니다. 네, 어제 친해진 사람들이랑 같이 브런치 식당에 가서 밥을 먹을 겁니다. 어, 난산리 다방이라는 곳인데 여기도 게스트하우스 사장님이 같이 운영하시는 어, 그런 곳입니다. 네, 카메라 켜니까 급하게 친한 척하는 모습입니다. 어, 흑돼지 pulled pork 오픈 샌드위치, 새우 과카몰리 오픈 샌드위치, 버섯 크림 스프, 단호박 스프 이렇게 시켰습니다.
샌드위치 최대한 예쁠 때 많이 찍어주시고 최대한 지저분하게 드셔주세요.
아, 네.
맛있게 드세요.
<laughs> 줌 처음 해보는 사람인데.
저 반응 뭐야?
자, 큐. 좋습니다.
아으.
다 먹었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음, 가게 안에 저렇게 작은 사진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찍었습니다.
예. 열일하는 한재범. 부산 여자의 운전을 따라올 수 있을 것인가?
안 했어.
형 안 추워요?
야, 어떡해.
아, 너무 추워가지고 좀 재정비 좀 하고 다시 출발하는 모습입니다. 게스트하우스 사장님이 추천해주신 제주창고라는 빈티지샵에 왔습니다. 어, 매장에는 스트리트 브랜드도 많았고 일본 브랜드도 많았고 아메리칸 캐주얼 좋아하시는 분들도 오면 어, 엄청 만족하실 그런 빈티지 샵이었습니다. 예쁜데? 어떻습니까?
오오티디 설명해 주세요.
자, 오오티디. 방금 입은 몽베 경량 패딩이고요. 너무 예쁩니다. 딱 내 건데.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것도 소화해버리거든요. 안경이 작네. 예쁘네요. 오? 아, 근데 잘 어울려. 오늘 룩이랑 잘 어울려, 색깔이.
어, 사장님 이거 얼마인가요? 혹시?
십만 원.
이십만 원이요?
십만 원.
십만 원.
지금 season off 가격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원래는 저희 십오만 원에 팔던.
아, 그래요? 지금 세일 중인 거예요? 느낌 왔어? 느낌 오는데 이거. 갈까?
귀여워.
그니깐요. 아, 진짜 느낌 오는데?
그냥 구겨서 신어도 되는 거.
아.
유튜브 하신 지 오래되셨어요?
아니요, 지금 방학 때 취미로 한 달 정도 했는데 생각보다 괜찮아요. 지금 사백 명 정도 모았습니다.
오, 금방 모았네.
네. 또 들릴게요.
네, 안녕히 가세요.
자, 바다 보러 가자, 얘들아.
바다 보러 가자.
가보자.
진짜 에메랄드 빛인디? 꽤나 깊어 보여.
한번 가자 그냥.
먼저 고르자고, 고르라고.
그래?
응.
저 고를게요, 그럼.
잠시만.
응.
이 병이 없는데.
제가 말했잖아요. 이게 세 명밖에 없네.
그럼 뽑았습니다.
두 명이 없네.
아, 좋다.
응.
좋다.
오랜 기억은 없고 오랜 기록은 있대.
책에다 넣어놔야겠다. 너무 좋다.
어, 네. 친구들이 다 갔습니다. 어, 저는 제주에 하루 더 있어야 되는 일정이어서 추천받은 카페인 로스터리 플립들이라는 카페에 갔는데 들어가자마자 사장님이 너무 친절하게 반겨주셔가지고 기분이 정말 좋았습니다. 근데 계속 같이 있다가 혼자 저렇게 커피 마시고 있으니까 뭔가 마음이 허하더라고요. 네, 그러고 있다가 또 추천받은 한의원에 갔습니다. 제가 어깨가 아팠는데 속는 셈 치고 가보자 했는데 어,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옆에 있는 어, 고등어 백반집에 갔는데 지금 제 표정이 왜 저러냐면 사장님 부부가 싸우시더라고요. 네, 일 인분에 만 오천 원짜리인데 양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반찬도 많았고. 네, 영수증 버려주세요.
고맙습니다. 예, 안녕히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배부르다. 씨. 이제 숙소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오늘은 저 혼자인 것 같은데요? 네, 둘째 날은 남자 게스트가 저밖에 없어가지고 혼자 방을 썼습니다. 이건 한 번에 옷 잘 접었다고 자랑하는 것 같네요. 네, potluck 파티가 끝나고 방에 들어왔습니다. 혼자 있으니까 저런 것도 할 수 있네요. 네, 다음 날입니다. 비행기 타기까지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근처 공원에서 혼자 놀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너무 아픈데?
너무 아파서 포기했습니다. 네, 이렇게 산책하다가 마무리 되는 영상입니다. 맑은데 쓰레기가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이렇게 맑은데 쓰레기가 무슨 안타깝구만. 어우, 들어가고 싶다. 하...
무딘 목소리와 어설픈 자욱들 화려하게 장식해줘요. 그대 춤을 추는 나무 같아요. 그 안에 투박한 음악은 나예요. 내 곁에만 움츠린 두려움들도 애틋한 그림이 되겠죠. 그럼 돼요.